반갑습니다. 오카리나 강사 대하 오종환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연주곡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주곡 곡명은 만남입니다. 자, 4분의 4박자고요. 노사연 가수가 부른 대표적인 곡이죠. 자, 일단 제가 MR에 맞춰서 연주를 하기 전에 잠깐만 한번 곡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면은 일단 파샵이 나옵니다. 파샵. 파샵이 나오고, 그 다음에 중간 부분에서는 고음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밑까지 이렇게 쭉 고음이 올라가도록 되어 있죠. 자, 그리고 말미에서는 마지막에는 음을 길게 끌어주는 이런 그죠? 끌어주는 표도 이렇게 붙어져 있습니다. 그 부분을 많이 생각하시고요. 자, 그리고 1절을 불고 난 뒤에는 지금 악보상에는 25마디의 되돌이표가 있습니다. 그쪽에서부터 마지막까지 이렇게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한번 처음부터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말미에는 이 느림표가 있죠. 음을 늘려서 불러라. 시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음이 지금 세 박입니다. 세 박을 한 6박 정도로 길게 끌어주고 마지막 반주가 들어오기 전에 랄라 솔 네 박으로 쭉 빼면서 한 네 박 이상 빼도 관계없겠습니다. 쭉 빼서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주 좋은 노래죠. 좋은 노래를 노래 부르듯이 이렇게 부드럽게 많이 연습하셔서 한번 불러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만남 연주 연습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